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후 한 시 십일 분 현재 실시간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비트코인이 오 퍼센트가량 빠졌던 시장인데 그런 시장 속에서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오늘의 단기 종목 바로 오픈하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자, 십일월 이십오일 바로 어제 시빅 단기로 구 퍼센트, 레이어 제로 십칠 퍼센트, 자, 니어 프로토콜 이십 퍼센트, 스택스 십오 퍼센트, 아이큐 삼십 퍼센트, 온톨로지 가스 무려 사십 퍼센트, 넴 삼십오 퍼센트, 시빅 이 차 단기 목표가도 체결되면서 십사 퍼센트, 자, 피스 네트워크 이십일 퍼센트, 아이오에스티 십삼 퍼센트, 그리고 오늘 아침 에이브 십 퍼센트까지 이게 전부 다 단 하루 만에 나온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단기로. 그래서 전체 다 합쳐가지고 하루 만에 이백이십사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미쳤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의 타점들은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딱 어제라도 정보방에 들어오셨더라면 전부 다 저와 함께 똑같이 계좌 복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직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 보시면서 댓글창 누르신 다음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편하게 입장해보세요. 진짜 누가 맞는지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장담컨대 여러분들 오늘이라도 정보방 들어오신 분들과 눈팅만 하시는 분들의 계좌는 정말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계속적으로 차이가 벌어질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의 단기 종목은요, 바로 스레스홀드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단기적으로 현재 진입을 한 상태예요. 자, 스레스홀드 결론부터 제가 빠르게 말씀드릴 건데요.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아직 본격적인 폭등이 안 나온 코인이니까요. 여러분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짧고 쉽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짧은 영상 꼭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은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 자, 바로 이 구간 십일월 오일 저점에서 아래쪽 매물대 이십육 점 오 원 기점으로 형성된 이 추세선, 이 핑크 색깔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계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는 아주 이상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 하루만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저점 깨는 종목이었으면 절대로 소개시켜드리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자, 이 미리 그어드린 이십육 점 오 원과 이 사십팔 원 부분 사이에서 꾸준하게 상승과 하락을 이렇게 이제 반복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주가를 천천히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본격적인 폭등이 나오기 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잘 보시면 이 이동평균선들까지 정말 완벽한 정배열을 띄고 있어요. 정말 장기, 중장기, 중기, 중단기, 단기 모든 이동평균선이 고르게 정배열이 뜨면서 상승 여력에 뒷받침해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큰 스케일 일봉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이번 달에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들어오신 거 여러분들 눈으로 직관적으로 보이실 수 있으십니다. 그쵸? 그러면서 자, 이렇게 이백 일 이동평균선만 보면요, 굉장히 강력한 저항으로도 작용했던 이 장기 이동평균선 수개월 동안 돌파하지 못했죠. 계속 이 구간 아래쪽에서 이런 식으로 캔들이 계속 형성되다가 거래량과 함께 장기 이동평균 위쪽으로 돌파가 나와주면서 현재는 요 위쪽 매물대, 그리고 아까 그어드렸던 요 추세선 끝부분 요 수렴으로 향해 가고 있고 돌파가 나오기 직전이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뚫었다. 그리고 거래량이 이렇게 뒷받침됐다. 네 시간 봉상 모든 이동평균선이 고르게 정배열이 띈다. 계속적으로 단기적으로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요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빼고 봐도 일봉상에서도 완벽한 정배열이 띈 거 보이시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 삼각 수렴, 수렴 끝부분으로 가고 있죠. 이 상승 삼각 수렴은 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발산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모든 지표와 모든 시그널들이 상승을 가리키고 있어요. Threshold. 그래서 아직 못 잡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이 종목 꼭 잡아보시길 바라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이 종목 추천 들어가서 현재 함께 매수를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미 매도가 걸어놓고 폭발적인 수익 기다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꼭 참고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Threshold 완벽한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구경해보시길 바래요. 아시겠죠? 영상은 늘 말씀드리지만 녹화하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시고 매매하시는 건요 굉장히 리스크가 크고 그걸 본인이 혼자 다 감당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만 정확한 매도 타점 그리고 추후 대응법까지 계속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최근 잡아드린 종목들 다른 종목들보다 더 큰 상승 나와주고 있으니까 정보방을 통해서 오늘 소개해드린 Threshold까지 꼭 단기간 내에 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Threshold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